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간단하게 보고 끝낼게요. 좀 오래 하고 싶어도 일단 시황을 잠깐 먼저 볼까요? 이 코스닥 먼저 보겠습니다. 최악이죠. 딱 봐도 느낌 오시죠, 이제? 지금 여기서 위로 가느냐 아래로 가느냐, 쌍봉이냐 쌍바닥이냐 고민을 하다가 얘가 쌍봉을 선택을 했어요. 쌍봉 선택했죠. 여기 M자 나왔죠. W가 나와줘야 되는데, 와 진짜 음, 마지막에 여기 마지노선입니다. 여기까지 한번 빠지겠죠. 여기 깨지면 진짜 중요한 자리고요. 내일 바로 다시 잡아주는 캔들 나와, 나와줘야 돼요. 살짝 올려가지고, 예, 여기서, 여기서 잡아주면 용서가 됩니다. 예, 네가 배신했던 거를 다시 돌려. 예, 나올 확률이 높진 않죠. 여기서 요거 장대 양봉, 아, 장대 음봉 캔들이면은 요게 똑같은 게 나와주길 바라고 있지만 뭐 딱히 기대는 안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브렉시트까지 또 나오고 있네요. 가지가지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코스피는 뭐 코스닥보다 낫긴 한데 얘도 M자형 탈모예요. 이제 시-, 탈모 시작이에요. 이제 보이시죠? M자형 탈모, 갈매기, 머리, 머리, 사람 머리. 음, 별로 안 좋습니다. 장세, 정세 자체가 그냥 이렇게 옆으로 횡보를 해주면 좀 좋은데, 일단 장대 음봉이죠. 많이 빠졌죠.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빠졌네요. 뭐 종목을 보고 추천드릴 것도 없어요. 지금 안 떠요. 추세 매매인데 추세가 뭐 다 죽어버렸으니. 양봉 뜬 날보다 음봉 뜬 날이 더 많죠. 손해본 날이 더 많다는 거예요. 이익 본 날보다. <laughs> 뭐 그렇다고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것도 아니고. 남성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좋죠. 여기, 여기 꼭다리 올리고 끝날 줄 알았는데 꼭다리 안 해주고, 요즘 얘, 이 얘 자체가 꼭다리를 잘 안 만들라고 하더라고요. 훅 밀어버렸어요. 그냥 밀렸죠. 불도저인 줄 알았어요. 어, 확 밀어버려야 돼요. 그냥. 얘 내일 요 밑으로 잡으면은 여기까지 버티실 자신 있으시면 버티시고요.
여기까지입니다. 삼천사백구십 원. 그러면은 볼린저를 약간 이탈하거든요. 예, 약간 이탈하는데, 음, 근데 이탈하고서 돌리면은 좀 크게 가요. 이탈하고 돌리면 크게 가요. 아, 요 자리, 요 자리 요렇게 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딱히, 딱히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 자리가 이, 이 캔들이 지금 매력적인 캔들이 아니에요. 좀 더 짧았어야 되는데 너무 길어요. 여기까지 내려올 확률이 좀 높습니다. 아, 이거 <clears throat> 예, 한 분은 오늘 안 잡는다고 저한테 선언하셨죠. 전 안 잡아요 하고 내일 나오는 거 보고서 잡는다고 하셨는데, 내일 이게 확률이 더 커요, 이거보다는. 그리고 여기 크면은 돌려야 되는데, 지금 제가 제일 걱정되는 건 한 가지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너무 높아요. 아, 이제 신용 저렇게 쓴 사람들 수익 주고 싶지 않죠. 괘씸하죠. 공포를 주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진짜 확 주고. 여기 근데 깨면은 이제 바로 안 가고 시간 좀 더 걸려요. 더 걸립니다. 지금 딱, 딱 그 자리거든요. 삼 일 정도? 요 정도 생각했는데, 요 정도 생각했거든요. 일단 요 날, 요 날까지 좀 보시자고요. 예. 손절은 여기로 일단 하시고, 여기 절벽자리까지 하시고, 볼린저 내일 터치하고 올 확률이 더 높아요. 올라갈 확률보다. 뭐 이게 제일 좋긴 하죠. 여기서 이십일선 위에서 시작해갖고 가는 게 제일 좋은데, 음, 음, 모르겠습니다. 아직 <clears throat> 테마를 돌릴 때가 되긴 했는데 지금 자율주행 쪽으로 안 돌아왔죠. 파이브지랑. 음, 일단 좀 보실게요. 여기 손절가만 잘 지켜주세요. 여기 버티시, 물론 잡으셨어요 혹시? 버티실 거면 여기까지 버티시다가 안 되면은 꼭 잘라내셔야 됩니다. 얘는 손해가 좀 크실 건데 이러면. 어, 아마 요시, 여기 깼을 때 한 요쯤에서 잡으셨을 것 같거든요. 제 느낌엔. 요쯤? 그러면 얼마지?
와, 십 퍼센트인데요? 엄청 큰데요, 이거. 내일 일단 여기 밑으로 그냥 캔들 잡으면 자르세요. 지금 손에 별로 안 끄실 것 같거든요. 밑에서 잡으셨을 것 같거든요. 만약에 잡으셨으면 장이 밀리면서 같이 밀린 건데, 어, 확률 이게 더 큰데 육 대 사로 보겠습니다. 육 대 사. 위로 나오면 진짜 제일 좋고요. 나오면 그냥 들고 계시면 돼요. 근데 밑으로 잡으면 저 신용 떨굴 거니까 좀 조심하시고요. 얘는 칼이 들어있기 때문에 독이 들어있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일단 내일 보고 대응하시겠습니다. 설마 내일 이렇게? 설마? 이렇게 안 나올 거예요. 다음 드래곤플라이 보겠습니다. 얘는 좋죠. 얘는 진짜 달리고 있어요. 이제 얘는 엄청 엄청 좋죠. 칠천 원까지는 열려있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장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이 모양이 나올 수 있다는 거는 좀 생각을 하고 계시고요. 쭉 올렸다가 쭉, 쭉, 쭉 이십일선 살짝 이탈하겠죠. 그러면 쭉쭉 항상 조심히 대응하셔야 됩니다. 뭐 크게 보고 있는 종목들이라 얘는 추세가 지금 아예 상방으로 바꿨잖아요. 아예, 아예 위로 이렇게 강하게 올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 볼린저 상단 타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여기 못하면은 그냥 이렇게 흐르거든요. 흐를 것 같진 않고요. 일단 느낌에는 탈 것 같습니다. 좋아요. 얘는 계속 상승하잖아요. 장이 하락하든가 말든가. 이 그 가격 변동하는 것 좀 보시면 되게 특이하거든요. 음, 음, 일부러 떨면서 올리고 떨면서 물량을 좀 받아먹고 좋습니다. 일단 가지, 많이들 가지고 계실 거니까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 얘는 만약에 좀 많이 오르면 그냥 익절하세요. 아셨죠? 오십 퍼센트만 하세요. 오십 퍼센트만. 다 먹으려고 하시지 마시고 오십 퍼센트만 익절하겠습니다. 장이 오늘 위치가 별로가 됐어요. 코스닥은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인디에프, 인디에프 나와줘야 돼요. 이제 여기서는 이 자리에서는 나와줘야 됩니다. 뭐 요 캔들이 한 번 더 나올 것 같진 않거든요. 똑같은 게 한 번 나와야 돼요. 여기서 이 정도 흔들었으면 여기 완전 딱 눌림목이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진짜 반등 안 주면 얘 사요나라입니다. 지지가 저항이 되는 순간이라. 근데 이렇게, 이렇게 그냥 쭉 빼버리는 종목도 꽤 많아요. 빼고 돌리는 거. 이게 입구자거든요. 입구자, 지금 입구자 나오는 거 좋아하는데 입구자가 안 나오길 바라면서 오늘 희망을 달라고 하셨는데 희망이 있습니다. 네, 희망이, 희망이 있습니다. 아, 음, 반등 나와줘야 됩니다. 꼭. 여기 딱 좋은 자리예요. 매매하고 싶은 자리예요. 여기 이십일선이라는 기준선 지키면서, 예, 여기 딱 오일선 찍고 돌았죠. 얘는 주봉도 살아있고 월봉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다 좋거든요. 분봉이, 어, 분봉? 예, 분봉도, 분봉도 좋고 다 좋네요. 일단 다 좋습니다. 좀 지켜보세요. 얘는 좋아요. 좋습니다. 티케이 말한 자리까지는 안 내려왔는데 얘 지금 여기서 한 번 더 빠질, 조금 빠질 자리 있거든요. V급등 안 나오면 얘는 자르셔야 돼요. 오늘 자르셨겠죠? 이 V급등 안 나오면 진짜 오래 기거든요. 이 자리는 원래 안 깨요, 얘가. 여기 보면 여기서도 찍고 돌았죠. 요 검은 지난선 이제 엄청 중요하거든요. 이거 깨면 안 됩니다. 깨면 이렇게 돼요. 지금 완전 진짜 여기서도 원래 중요한 자리였지만 여기 진짜 제일 중요한 자리예요. 만약에 이 선 깨면, 저 선을 깨면, 한 번이라도 깨면, 터치는 괜찮거든요. 한 번이라도 깨면 자르셔야 됩니다. 얘는 살짝 밑꼬리 내려와도 안 돼요. 그냥 자르셔야 돼요. 네, 나중에 다시 드릴게요. 일단 내일 캔들 보고 다시 말씀드리고, 얘는 V급등 나오고 얘 쭉 내려오면서 이십선 같이 내려왔죠. 얘 V급등 나오면서 올려줘야 돼요. 다시. 그러고 여기 안착을 시켜줘야 됩니다. 요 모양 안 나오면 얘는 끝이에요. 얘는 오래 걸려요. 아셨죠? 음, 그러고 데이터 솔루션. 오늘 제가 반등 나오면 판다고 말씀드렸죠. 오늘 반등 나와서 팔았어요. 저랑 한 분.
예, 얘는 얘도 또 점점 떨어지죠? 예, 점점 떨어져요. 지치게 만들거든요. 개미가 지치고 지치고 아 이제 안 가겠지 하고 뭐 네이버 종목 게시판도 조용해지면 그때 이제 가려는 준비 다시 할 겁니다. 조금 나중에 사시면 돼요. 육십일 선, 보시면 얘는 육십일 선 위주로 계속 왔다 갔다 했잖아요. 예, 육십일 선 기준으로 볼게요. 얘는 오늘 다 익절했습니다. 얘는 어제 저가에 들어가서 어, 에어부산 얘는 급하다고 말씀드렸죠. 뭔가 되게 급해 보여요. 계속. 왜 그러지? 다음 주 신규 상장이라 얘는 분석이 잘 안 돼요. 다음 주? 음, 다음 주입니다. 그리고 얘는 육십일 선을 한번 찍으면 다음에 이제 이십일 선 한번 이탈을 하면 또 내려가거든요. 얘는 짧게 짧게 볼게요. 짧게. 음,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칠천백육십 원 너무 먼데? 지켜보실게요. 얘는 이십일 선까지만 볼게요. 여기까지만 볼게요. 칠천사백삼십, 칠사삼오까지 볼게요. 이십일 선까지. 어, 장이 밀리면서 뭐 드릴 말씀이 없네요. 익절할 건 익절하고 살아있는 게 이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얘, 얘까지 있구나. 남성, 아 오늘 살짝 위험한데. 엑사 다 팔으셨죠? 반등 나오면 팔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얘 갖고 계시면 안 돼요. 지금 마이너스 팔 퍼센트인데 설마 들고 계시진 않죠? 어제 반등 나오면 꼭 팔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뭐 시작은 위에서 시작하진 않았는데 국일이가 올라갈 것 같았거든요. 오늘 올라가면서 같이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건데 원래 이 등은 빠질 때 확 빠져요. 음, 뭐 지금 캔들 자체는 나쁘진 않은데 일단 오늘 파셨어야 돼요. 얘는 엑사는 뭐 뺐죠. 그래서 어제 오늘 파시라 그러고, 그러고 화천기계 오늘 해달라는 분이 계셔가지고 화천기계랑 후성만 할게요. 제가 말씀드렸죠. 화천기계 여기 이상으로 끝나야 된다고. 근데 이상으로 끝났어요. 음, 음, 이쪽에서 이제 이십일선 있잖아요. 여기, 여기 지켰죠? 위에서 횡보를 좀 해야 돼요. 뭐 위아래로 이렇게 살짝 왔다 갔다 하든가. 그러면은 이게 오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이쯤에서 모여요. 이쯤에서. 그러면은 한 이 주, 삼 주 정도 걸리겠죠? 나중에 그때쯤 다시 보시면 됩니다. 얘는 지금은 아니에요. 아셨죠? 만약에 여기 나온다고 해도 매물대가 있어가지고 다시 떨어져요. 네, 여기 매물대 맞고 떨어져요. 음, 전에 저항이 엄청 셌나봐요. 윗꼬리 엄청 달리죠? 좀 횡보를 좀 하면서 윗꼬리는 계속 달아줄 수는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윗꼬리 윗꼬리 있죠? 보시면 여기 물량 먹는 거거든요. 여기 고점에 물린 사람들 본전 주면서. 그러고 최근에 거래량 계속 터지죠. 여기. 예, 여기 여기까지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화천기계. 그러고 후성, 후성, 아, 후성, 후성은 일단 여기 전에 뚫었던데 여기 아니 던졌는데 <laughs> 물량을 계속 털고 내려왔거든요. 여기를 개인이 잡은 것 같고 물량을 계속 털면서 내려와가지고 어, 잠깐만요. 다 털지는 못한 거, 얘 파동 한 번 더 나올 거거든요. 지금 매집 기간이 길어서 이 파동으로는 물량 다 못 털어내요. 근데 여기서 좀 털어냈고 지금 이 파가 나올 건데 얘도 시간 좀 필요해요. 이렇게 나온 거는 바로 잘 안, 이렇게 N자? 요, 요 N자, 요, 요 N자 좀 심하죠? 요거는 잘 안 나와요. 횡보가 좀 필요합니다. 횡보하면서 물량 더 끌어 모아야 되고요. 음, 버티실 건가요? 예, 팔으시라고 그때, 그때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저도 이따 반등 나왔을 때 팔았다고 말씀드렸죠. 그때 십삼 퍼센트인가 먹은 것 같은데. 예, 이게 떨어, 떨어져요. 여기서는 이 자리에서는 이 고점에서 적삼병 나오면, 아, 흑삼병이죠. 예. 고점에서 나오면 계속 떨어져요. 예, 떨어져서 힘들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버티는 거 진짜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주봉도 별로 안 좋고 월봉 많이 내려왔네요. 음, 없네. 예, 일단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지금 없어요. 다 종목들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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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별로예요. 다, 다 좋은 게 없습니다. 램? 램. 아, 얘 너무 고점이라 추천은 다 안 드릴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장도 별로 안 좋고 좀 돌아와야 이게 종목들이 좀 나오는데 너무 안 나와요. 아까 좋은 게 하나 있었는데. 음, 잘 안 보입니다. 뭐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안 보여요. 내일도 이제 가지신 종목으로 관리 잘 하시면서 수익 보는 건 좀 익절하시고 계좌 관리 좀 해주세요. 아셨죠? 예. 내일 또 내일은 뭐 반등이 나오길 바라면서 좋은 종목 있으면 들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도 성투하시고요. 내일 다시 올게요.